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활성산소와 항산화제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 두 가지가 우리 건강과 젊음을 유지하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활성산소란? 활성산소는 세포대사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산소의 변형 형태로 우리 몸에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과도하게 생성되면 산화적 스트레스를 유발해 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어요. 이런 손상은 노화, 염증, 심혈관 질환, 신경퇴행성 질환 등 여러 가지 건강 문제의 원인이 됩니다. 활성산소의 역할. 활성산소는 세포 신호 전달, 면역 반응, 에너지 생산 등 다양한 생리적 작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면역세포는 활성산소를 생성해 병원체를 제거하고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 에이티피를 생성하는 데도 필수적이죠. 항산화제의 역할. 항산화제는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일. 세포 보호. 디엔에이, 단백질, 지질을 외부로부터 보호합니다. 이. 염증 완화. 만성 염증을 억제하여 건강을 유지합니다. 삼. 면역력 증진. 면역 시스템을 강화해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사. 피부 건강 유지. 피부 노화를 지연시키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합니다. 오. 심혈관 건강 증진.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입니다. 육. 두뇌 보호. 신경퇴행성 질환 예방에 기여합니다. 항산화제가 젊음 유지 및 다이어트에 미치는 영향. 일. 젊음 유지. 항산화제를 섭취하면 피부의 산화적 손상을 줄이고 주름 및 노화 징후를 감소시킵니다. 비타민씨와 E가 특히 효과적이에요. 이. 다이어트에 기여. 항산화제가 풍부한 식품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지방 산화를 증가시켜 체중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과일과 채소의 섭취가 증가하면 포만감이 높아져 과식을 예방할 수 있어요. 항산화제가 많은 음식. 항산화제를 풍부하게 포함하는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과일, 블루베리, 딸기, 오렌지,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토마토, 견과류, 호두, 아몬드, 곡물, 귀리, 음료, 녹차, 적포도주. 조리 방법. 항산화 성분을 최대한 보존하기 위한 조리 방법은 찌거나 굽기. 영양소가 보존됩니다. 생으로 섭취. 샐러드나 스무디로 즐겨보세요. 빠른 볶음. 고온에서 짧은 시간 볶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저온 조리. 저온에서 천천히 조리하면 영양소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항산화제는 우리 몸의 방어체계를 지원하고 젊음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 항산화제를 포함하는 음식을 잊지 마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